반갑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그러셨잖아요. 말씀이 보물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에게 머물러서 복을 받는 축복의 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러 우리가 요즘 살아보니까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는데 요즘 이 살고 매스컴이 발달되고 막 전 세계에 있는 일들을 알게 되다 보니 더러 짐승보다 못한 인간도 있구나, 이걸 보게 돼요. 그게 뭐예요? 사람이 어떻게 자식을 버리냐 이거죠. 짐승도 사실은 하지 않는 일인데 인간이 어떻게 자식을 버리냐. 지금 바울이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하는 이야기가 뭐냐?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 택한 백성을 결단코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은 버리지 않아요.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겨서 하나님을 버리지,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울은 자기 스스로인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요, 한번 보세요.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 그 정도에 머물지 않아요. 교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람, 그 제일 앞에 서서 지휘를 하던 사람, 잡아서 곱게 타일렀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죽였어요. 아무런 거리낌이 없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죽을 때 사람들이 거기 가담하고 있는 사람들이 옷을 맡길 때, 이 겉옷을 맡길 때, 그래, 저런 인간은 죽어야지 라고 거기 있었던 사람이 바울 자신이거든요. 예수를 증거하고 복음이 증거되는데 가장 강력한 걸림돌이 누구냐? 바울 자신이었어요. 바울 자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걸림돌이 있으면 캐내서 버리든지 부셔버리든지 그렇게 해야 길이 평탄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 같은 것을 버리지 않으셨다. 버리지 않고 도리어 나를 택하여서 복음 전하는 사도로 삼으셨다. 이게 어떻게 내가 한 거라고 말할 수 있냐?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나는 진작에 뽑혀 버려지고 죽어 없어져야 될 인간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사용 쓰임 받고 있다. 하물며 나 같은 것도 하나님이 이렇게 버리지 않고 불러 쓰시는데 그 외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버리실 리가 없습니다. 얼마나 간곡하고 절절한 이 바울의 외침이냐 이거죠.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이 주변에 있었던 다른 민족보다 뛰어나서 아니라는 거예요. 뭐 말 잘 들은 것 같아서 아니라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걸 믿잖아요. 잘나서 나를 택했나요? 아니요. 그러면 그 이후로 뭐 엄청나게 변화되고 성장해서 오직 예수만 목숨 걸고 오직 예수 그러고 살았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부끄러운 것 투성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이러한 이스라엘을 왜 택했냐? 긍휼하셔서. 이게 하나님 은혜로만 되는 거예요. 나를 택하여 주시다니, 나를 택하여 주시다니. 이게 은혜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얼굴에 좀 심한 말로 낯짝에 번드르하게 다닐 이유도 없어요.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혜. 그런다고 사람이 알아주는 게 아니에요. 명품을 걸쳤다고 알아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혹 뭐 자녀들이나 가족들이나 친척들이나 친구가 막 명품백, 막 뭐 베르 뭐 거시기 뭐 베러 거시기 뭐 샤땡 뭐 이런 거를 막 사줘서 걸치고 막 이러고 막 여기 화려하게 다닌다고 누가 봐줍니까? 안 봐줘요. 어느 날 이름 없이 빛 없이 내 것을 남에게 그렇게 전해준 그 사람이 빛나는 거예요.
연말이 되면은 올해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어느 저 동네에, 마을에, 도시에 항상 동사무소 앞에 그 잔디 밑에, 그 화단 밑에 풀 숲에 검은 봉다리에다가 뭘 턱 던져놓고는 그 한번 나가보라고 파출소에다가 얘기를 해요. 그러면 나가보면 그 봉지 안에 7천만 원도 들었고 1억도 들었고 아마 그런 소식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요한 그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택하여 주셨다. 그런 보잘것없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택하셨는데, 택하시고 나서 야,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야 그러고 산 이스라엘이 그 후로 뭐 나아지고 성장하고 오직 하나님 영광 영광 뭐 그러고 살았나요? 아니에요. 아니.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끊임없이 배신하고 배반하고 그럼에도 불순종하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뭐였냐? 오래 참음이에요. 오래 참음. 우리 삶을요, 하나님이 적나라하게 찍어가지고, 왜 요즘 그런 그 관찰 카메라 이런 거 많잖아요. 막 집에다가 막 천지 사방에 카메라 달아가지고 그것을 보여줘요. 관찰 카메라, 셀프 카메라. 그것을 막 적나라하게 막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거 참 추하거든요. 그래도 그 편집이 있고요. 그래도 은밀한 것은 안 보여줘요. 근데 그것을 정말 막 하나도 거리낌 없이 싹 다 편집 없이 보내준다면 이 동네 못 살아요. 이 얼른 이사 가야지 이 동네 못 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품으시고 가려주시고 사랑하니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갈 사람들을 여전히 오늘도 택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엘리야를 얘기하거든요. 엘리야가 얼마나 대단한지는 뭐 얘기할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 위대한 엘리야가 이세벨이 죽인다 하니까 그 길로 도망을 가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되어진 일을 보니까 이 아합하고 이세벨이가 선지자들을 싹 다 죽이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사람들 싹 다 죽이고 나니까 겁이 덜컥 나가지고 도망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합니까? 꽁처럼 머리는 쳐박고 엉덩이는 쳐들고 나도 죽여주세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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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죽을지 몰라. 나 바알이 목숨, 바알이 목숨. 나 좀 죽여줘요. 나만 남았어요. 나만 남았어요. 내가 뭘 하겠어요? 위대한 사람도 그렇게 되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느냐? 야야, 좀 눈 좀 들어 봐봐봐. 내가 그렇게 허수룩해? 남은 자가 7,000명이나 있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이나 아직 있다니까? 그리고 사명을 또 주시거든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바로 그러한 거예요. 남겨진 7,000명 잘난 사람 없어요. 거기에. 남겨진 7,000명이 위대한 사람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7,000명. 이제 엘리야까지 해서 7,001명, 여러분까지 해서 7,002명, 7,003명, 7,004명, 7,005명, 7,006명 이렇게 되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기본이 7,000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7,000, 사람으로 치니까 얼굴에 좀 새벽이라도 미소가 없는데 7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7천만 원부터. 그래서 7천 다음 100만 원, 7,200만 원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일하셔요. 아무것도 없어요. 끝장났어요 하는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난다. 어떻게? 하나님은 항상 믿음의 종자, 은혜의 씨앗을 남겨두신다. 앞으로요, 성경이 예언하기를 더 악하대요. 이전보다 더 못한 시대가 온대요. 사랑이 식어진다고도 하고요. 부부가, 부모 자식이, 이웃이, 나라가 전쟁을 하고요. 정말 사람 구실 못할 일들이 처처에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 예언을 하거든요. 그런데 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마지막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 그 하나님이 뭘 하시느냐? 그 가운데 악이 관영하고 더 교모해지고 더 집요하게 악으로 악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넘어뜨리려 하는 그런 마지막 시대가 올지라도 오롯이 하나님, 오롯이 예수 그리스도 바라고 사는 하나님의 씨앗들이 있다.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 당연히 있다. 그 얘기를 하십니다. 그게 누구라고 말씀하느냐? 바울은 지금 자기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날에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 성경의 말씀처럼 두 손을 늘어뜨리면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마음 아파하실 일이거든요. 얼마나 엘리야를 보고 마음 아팠을까? 바울을 보고 마음 아팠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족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은 이들을 하나님이 버리실 리가 없다. 우리는 그러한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때 죄악이 관영해서 전부 하나님을 버린다 할 그때 하나님은 끝끝내 손을 내밀어 지옥에까지 스올에까지 가셔서 구원을 건지어 내시려고 하시는 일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하나님 손을 뿌리치고 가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마음이 열려 있고 하나님 말씀에 귀가 열려 있는 사람을 어느 때나 남겨두십니다. 요즘처럼 전도하기 힘든 때가 없다, 이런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전도 강의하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보다 더 힘듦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면 분명히 예수로 교회를 댕기는 것보다도 예수를 믿겠다, 아, 내가 죄인이구나, 오직 예수 감사합니다 하는 사람이 있다. 왜? 열린 사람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복음은 여전히 전하여져야 된다. 훨씬 귀를 닫는 사람, 마음을 닫는 사람이 많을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있기 마련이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말세의 복이 진짜 뭐냐? 말씀이에요, 말씀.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그랬죠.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 그럼 우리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느냐? 말씀에 가 있어야 돼요.
다른 콩밭에 세상에 가 있어서는 사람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단코 버리지 않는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의 마음이 가 있어야 버림당하지 않는 거죠. 오늘도 하루하루 하루만 사세요. 내일 눈떠 다 천국에 이르기를 바라는데 하루만, 하루를 어떻게 내 마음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말씀이어야 되는 것이죠. 그곳이 바로 보물이 있는 곳. 오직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계신 그곳, 그곳을 바람이 축복인 거죠. 이 복으로 하루가 꽉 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을 정말 조금은 이해할 듯 합니다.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 이토록 애절히 말씀을 선포하는 바울. 듣는 이가 적어지고 마음을 닫는 이가 적어지는 시대일지라도 그럼에도 부지런히 복음의 씨를 뿌리는 자들의 발이 복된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있어서 마음을 열고 귀를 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바로 마음이 있는 곳, 축복의 자리이니 이 일에 멈춤이 없게 하시고 말씀으로 축복으로 가득 채워져 내일 눈떠 천국이면 좋겠습니다. 복된 한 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